네, 요것도 슈퍼 73인데요. 계기판에 이 속도가 안 올라가면서 주행 중에 꺼져요. 근데 그게 정확히 5분마다 정확히 꺼집니다. 그래서 이 원인은 뭐냐면은 속도가 안 올라오니까 이 전기자전거가 움직이지 않는 걸로 보고 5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절전으로 꺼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모타가 고장난 건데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거 빛이 반사되는데, 자, 지금은 속도가 올라오고 있죠. 속 떨어지고 올라오고요. 요건 뭐냐면은 저희 모타를 갖다가 지금 장착을 해서, 원래 있는 모타가 아닌 저희 모타로 돌리니까 지금 속도가 올라오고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경우는 뭐 꺼지지 않겠죠. 그래서 요거는 모타에서, 그러니까 모타가 돌기는 하는데 속도는 안 올라오는 거예요. 지금 그래서 속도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